교회와 선교 현장에서의 전통적인 선교 방식은 이제 여러 가지 제약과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이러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교회와 선교지는 비영리 기관을 통한 선교적 활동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비영리 단체를 통한 선교가 기대만큼의 활동 성과를 이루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무엇보다 비영리 단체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없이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고유한 환경과 사역 방식을 무시하고 비영리 기관의 전문성만을 배우고 적용하다 보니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난 것입니다. 특히 비영리 단체 운영 기술을 경영의 관점에서만 적용하다 보니 여러 가지 부작용이 발생된 것입니다. 월드미션 대학교에서는 비영리 단체를 통한 선교에 올바른 지표를 제공하고자 이번 수료증 과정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비영리단체 사역자 수료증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선교적 교회의 개념과 사명, 그리고 선교적 교회가 지향하는 사역의 내용에 대해 먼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또 여러분은 이 과정을 통해 선교적 차원에서의 비영리단체 운영에 대한 이론과 실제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본교의 비영리단체 사역자 수료증 과정을 수료하신 분들은 첫째, 전통적인 선교의 대안으로 비영리단체를 통한 새로운 선교 패러다임을 익히게 될 것입니다. 둘째, 비영리단체 사역을 위한 선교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셋째, 국가와 지역마다 비영리단체를 설립하는 방법이 다르지만 공통적인 부분에 대한 이해와 함께 비영리기관 설립과 운영에 대한 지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십 주 동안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현장 전문가들의 생생한 강의를 통해 비영리단체 사역에 대한 많은 인사이트를 얻게 되실 것입니다.